아, 어쩐지 버스가 안 오나 했더니 공항에 가 있다네. 아, 내가 안 그래도 라오스 말이 안 되니까 라오스 가이드 여자한테 부탁을 해놨는데 숙소 근처에서 숙소 근처에서 만나자고 드라이버한테 자기가 얘기를 해놨다 그랬는데 지금 전화해보니까 공항 가 있네. 아, 와, 기사가 씨야 안 태우고 공항으로 그냥 가버려갖고 지금 뚝뚝이 타고 공항 가고 있네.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손님들은 이런 거 알까? 기사가 안 태우고 가가지고 뚝뚝 타고 공항 가는 거 알까 진짜? 아, 아 공항에서 오늘 손님이 가방, 가방이 바뀌어가지고 한 분이 그분 때문에 훨씬 늦게 나왔네 지금. 기사는 나 안 태우고 그냥 공항 가. 손님은 나왔는데 가방이 바뀌어가지고 한 새벽 한 시가 넘게 나와. 아, 오늘 꼬인다 꼬여. 당장 내일 아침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어젯밤에 있었던 일을 정리하자면 손님들이 한국에서 열한 시 사십 분에 오시기 때문에 여기서 어, 라오스 기사랑 열한 시에 만나서 공항에 열한 시 사십 분까지 가기로 했는데 일단 기사가 안 왔고 뭔가 의사소통에 커뮤니케이션에 오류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결국 뚝뚝을 타고 혼자 공항에 도착했는데 손님 한 분이 안 나오셔가지고 무슨 일이 있나 봤더니 이분의 가방이 바뀌어서 안에서 다, 뭐 발을 동동 구르시면서 나보고 안으로 들어오라 그러는데 공항법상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 근데 그분이 하도 이제 패닉이 와, 오니까 공항 보안 직원이 안으로 들여보내주더라고. 가서, 아, 네가 가서 통역을 좀 해주라고. 그래서 새벽 늦게 들어왔고 오늘은 또 방비엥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다시 이제 호텔로 이제 손님들 모시러 가야 돼. 여기까지가 어제까지 있었던 사건. 아, 두 번째 손님만에 사고가 터지더라고. 피곤하다. 방비엥으로 떠난다 오늘. 여행자가 아닌 일하러 떠난다.
여기는 방, 비엔티엔이랑 방비엥 사이에 타원 유원지라는 곳인데 배 타고 나가서 밥을 먹을 수가 있네. 여행할 때는 전혀 몰랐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 근데 이게, 이게 손님들 중간에 이렇게 없고 그러면 나 동영상도 좀 찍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아, 두 가지 양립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야, 씨, 방비엥을 내가 한 세 번인가 네 번 와봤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 아, 맨날 도미토리에서만 잤으니 이런 데 올 일이 있어? 와, 크, view도 장난 아니구만. 수영장 개 커. 존나 넓어. 와, 씨. 역시 돈이 좋아. 자본주의 존나게 좋아. 아, 그냥 뭐 땅 사이즈가 장난 아니네. 아, 가이드 조식은 공짜라는데 내일 한번 와서 먹어봐야 되겠네. 야, 좋네. 씨발, 배낭 메고 다니면 절대 누릴 수 없는, 아, 이 우사 꼬아로움. 야, 딴 거보다 이거 view가 장난 아니네. 야, 나는 그럼 그동안 내가 있었던 방비엥은 뭐야? 어떻게 왜 이런 광경을 처음 보지? 내가 방비엥만 벌써 한 네 번을 왔다 갔다 했는데? 내가 있던 방비엥은 옛날 육십 년대 마을인데? 와, 이거 뭐 수영장도 개 크네. 와, 보홀이나 이런 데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야, 자본주의 만세! 야, 자본주의의 개가 되고 싶네 갑자기. 하, 여행자에서. 뭐 여기서 뭐 설명 필요하나? 그냥 그림으로 보는 게 낫지 뭐. 손님 보내고 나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열심히 와줘야 돼요 여러분. 발코니도 있는 방인데 아씨, 바로 앞에 이런 게 있어갖고 view를 다 가리네. 아, 또 어제 밤에 풀문바라고, 아, 거기 가가지고, 아, 근데 여행자도 확실히 많이 늘었네. 서양 애들이랑 또 달려버렸네. 이럴 때나, 씨, 저, 여행할 때나 똑같아. 술 많이 먹는 거는. 아, 그리고 좀 방비엥도 솔직히 나도 좀 찍고 싶었는데 확실히 손님이랑 있을 때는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아직까지 그 정도의 여유가 안 생기는 것 같아. 아, 방비엥 공격적인 마케팅이네. 이제 패러글라이딩까지 띄우네.
아, 옛날에 여기고만 있었는데 아침에 아홉 시에 손님들 모시러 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남네. 커피 한 잔 마셔야지. 그리고 오늘 일정은 왜 방비엥 오면 하는 거, 뭐 카야킹하고 버기카 타고 하는 거. 참고로 버기카는 내 돈 주고 탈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한 번도 안 타봤지. 그런 걸 하는데 같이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 가이드가. 아무래도 안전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뭐 놀러 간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뭐 그냥. 방비엥이 아침 풍경. 다들 뭐 어제 술 퍼마시느라 다 자고 있겠지 뭐. 여긴 방비엥이잖아. 이렇게 자전거 타고 애들 학교 가는 모습, 이게 원래 라오스 이미지인데 관광지 방비엥에도 여지없이 있네. 여기, 여기 현지 가이드들도 오늘 뭐 준비 엄청 하고 있네. 방비엥에서는 그 관광객 때 실어나는 버스가 그 사십오 인승 버스 갖고 와서 너무 커가지고 못 다녀갖고 이 뚝뚝이를 이틀 동안은 대절해갖고 쓰는 거지. 이걸로 손님들 실어 나르고 이걸로 이동을 하는 거지. 일하러 가자. 아, 여기는 다시 봐도 대박이네, view가. 와, 여기 조식 대박이네. 와, 아니 방비엥이 여기가 맞단 말이야? 이렇게 나온다고 아침이? 와, 돈이 좋다. 아, 자본주의 만세. 와, 내 돈 주고는 절대 못 먹지. 야, 와, 이게 라오스라고? 와, 와, 이런 데서 내가 밥을 다 먹네. 아, 원승묵 씨 자본주의 무너지나요? 와, 진짜 뭔 일이래 이게. 하하, 어처구니가 없네. 여행이 좋아. 가끔가다 이렇게 한 번씩 해야 좋은 거지 뭐. 원래 크루아상이나 빵 종류 안 좋아하는데 비싼 거는 맛있구만. 호텔 앞에서 투어 기다리는 사람들. 아, 방비엥은 확실히 옛날 모습 찾았네. 관광객도 엄청 많네. 방비엥 그렇게 왔는데 버기카 한 번을 못 타봤는데 오늘 타봤네. 아니, 가이드에서 처음으로 온 거라서 아직까지는 여행 온 기분이네. 근데 이게 열 번, 스무 번 사람들이랑 같이 다니다 보면 좀 재미없을 만도 하겠네.
우리 가이드 따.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안녕.
여기서 이제 손님들 짚라인 타고 내려오는 거 기다리는 거지. 며칠 안 해봤는데 가이드는 기다림의 연속이더라고. 아, 아침부터 손님들이랑 맥주 한잔 먹었더니 술을 너무 좋아하니까 가이드로서는 안 맞을 것 같아. 소리 장난 아니네. 아, 내려오신다. 진짜 카메라 좀 좋은 거 좀 사야 되겠네. 손님들 사진 찍어주는 거를 나중에 이렇게 주면 좋아하시네 다들. 사진도 찍어야 되고 동영상도 찍어야 되고, 아, 바쁘다 바빠. 이 조그만 날씨에 뭐 놀거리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는지. 옛날에 나도 이거 와서 다 해봤던 건데 손님들 데리고 오니까 내가 내가 직접 하지 않은데 좀 어색하네. 덥다. 예전에 내가 겨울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좀 쌀쌀했는데 엄청 덥네. 역시 동남아는 동남아다. 아, 슬슬 피곤하네. 아, 일단 여러 명을 채워야 되니까. 내가 노는 게 아니니까. 패키지 손님들은 계속 같이 다니니까 좋은 건 하나 있네. 집중적으로 여러 군데를 하루, 하루 만에 볼 수가 있네. 혼자 다닐 때 같으면은, 여행 다닐 때 같으면 교통수단도 없어가지고 여러 군데 보기가 힘든데. 역시 방비엥 영상에 서양 애들이 좀 들어가 줘야지. 야, 여기 식당 사이즈가 장난 아니네. 방비엥을 그렇게 왔어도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네. 그러니까 여행자의 시선이랑 패키지 관광객은 다 전혀 다른 도시를 오는 거라니까. 하, 사이즈가 대박이네, 사이즈가.
이게 다 식당이라는 거. 이 원두막. 야, 한국에서 이 정도 평수 하려고 그러면은 얼마가 있어야 될까? 와. 아, 여기 진짜 식당 대박이네. 크, 사이즈 하며. 역시 대세는 포토존인가? 이런 식당도 포토존 없으면 장사가 안 되네. 크, 저 열기구 떠가고 풍경이 좋긴 좋아 여기 확실히. 방비엥에 아이템이 하나 더 추가됐네. 열기구에다가 패러글라이딩까지 생겼네. ສະບາຍດີ
สบายดี
อายุเท่าไหร่ 십팔, 열여덟 살.
แปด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คุณชื่ออะไร คุณชื่ออะไร คุณ ชื่ออะไร 아, 스냥.
หึ ชื่ออะไร ชื่อหยัง เออชื่อ พร
아, 아, do you remember me?
หึ
영어를 전혀 못해.
ชื่อหยัง
어, สวย ขอบใจ.
ขอบใจ
아, 여기 그 미용실인데 머리 감겨주고 이제 귀 파주는 서비스 하는 데인데, 나 전에 있을 때 자주 왔었거든. 이, 삼 일에 한 번씩 머리 감으러 왔던, 왔을 때 그 친구랑. 열여덟 살인데 이제 일하고 있지, 이 친구는. 오늘 근무 끝! 한잔 해야지. 네. 아, 얘네 미용실 일하는 애들이 귀엽네, 애들이. 벌써부터 돈 버느라고 힘드네. 아. 손님들이랑 오늘 방비엥 마지막 날이라서 그 패키지만으로 왔을 때는 모르는 어떤 그런 세계들을 경험해 주, 주게 하고 싶어갖고 같이 술 한잔 먹고 손님들 먼저 모셔다 드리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한 잔 더 해야 되겠어. 목이 갔어 완전히. 아, 가이드 직업병이구만 보니까 이게. 아무튼 나는 한 잔 더 하러 고고싱. 나는 한 잔 더 하러 왔지롱. 그냥 잘 수 없지. 나의 방비엥 단골 가게 풀문바.
이 사운드는 어디 가나 똑같은 것 같아. 계란이 왔어요. 오늘은 방비엥 출장을 마치고 비엔티엔 돌아가는 날. 오늘도 손님들을 공항까지 내려드려야 돼갖고 한 밤 열두 시까지는 깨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이게 어, 유튜브만 찍으려고 온 게 아니라 일하다 중간중간에 찍다 보니까 주제나 컨셉 잡기가 쉽지 않네요. 애들 오토바이 타고 학교 가네. 와, 오늘 진짜 쪽팔렸다, 쪽팔렸어. 아, 힘들다. 집에 왔다.